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캘리그라피에서 쌍비읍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비읍을 했는데요. 그 비읍이 두 개 붙여서 쌍비읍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읍을 할 때 비읍의 모양을 조금씩 바꿨고 흘려쓰기를 할 때 획의 순서를 다르게 해서 해봤는데요. 이번에도 그렇게 해가지고 비읍 두 개를 붙여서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흘려쓰지 않고 모양을 조금씩 다르게 해서 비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읍의 모양을 여기서 살짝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비읍의 모양을 가로로 길게, 세로로 길게 해봤어요. 그래서 이 비읍을 두 개를 붙여가지고 쌍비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쌍디귿을 쓸 때도 해본 것처럼 두 가지의 자음이 크기와 위치를 살짝 다르게 해서 해봤는데요. 이번에도 그렇게 해볼게요. 똑같이 붙이는 것과 뒤에 나온 자음을 올리는 것, 앞에 나온 자음을 올리는 것, 뒤에 자음을 크게, 앞에 자음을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붙여서 쌍비읍을 써보겠습니다. 처음에 같게, 이런 모양에 맞춰서 쌍비읍을 써봤습니다. 이번에는 가로로 길게 한 쌍비읍을 맞춰서 써보겠습니다. 좀 작게 써봤는데요. 같은 획과 같은 모양의 비읍으로 붙여서 했지만 조금씩 위치와 크기를 다르게 해가지고 통일성은 있지만 살짝씩 변화를 준 쌍비읍이 보입니다.
비읍의 모양을 3가지만 하고 짜임새를 5가지만 해도 15가지의 쌍비읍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준다면은 엄청나게 많은 쌍비읍을 만들 수 있겠죠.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획의 순서를 조금씩 다르게 한 흘려쓰기로 써보겠습니다. 흘려쓰기로 해봤는데요. 획의 끝을 조금 날리는 느낌으로 쌍비읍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도 흘렸었는데 이번엔 획의 끝을 날리지 않았죠. 또 5가지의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벌써 지금까지 쌍비읍만 해도 25가지인데요. 조금씩 획을 다르게 하면은 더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글씨의 특징을 아예 좀 다르게 해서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뿔이라는 글씨를 써볼게요. 뿔의 모습을 형상화해 가지고 글씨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뿔의 모습을 형상화한 쌍비읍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형상화한 글씨는 아니고 느낌 자체를 단어에 맞게 써보겠습니다. 뽀뽀라고 써보겠는데요. 귀여운 느낌으로 써야겠죠? 근데 귀여운 느낌인데 막 끝이 날아가고 거칠게 쓰는 것보다는 조금 둥글둥글하게 써보겠습니다. 이번에 쌍비읍은 앞자음과 뒷자음이 같죠?
이번에는 뒷자음이 크게. 이렇게 자음의 크기와 모양을 조금씩 다르게 해서 다양하게 써봤는데요. 이 뿔은 쌍비읍 자체를 형상화해서 써본 글자고, 뽀뽀는 획의 모양을 조금 귀엽게 둥글둥글 거칠지 않게 해서 만들어 본 글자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쌍비읍을 좀 다양하게 만들어 보고 그것을 적용시켜 봤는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어려운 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